여러분, 오늘은 수박입니다. 수박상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아주 수박 분위기. 여름에 하기 좋은 쨍한 컬러로 시원하고 화려한 느낌을 줄 거예요. 그러면 얼른 이 수박이 되어봅시다. 오늘은 색조 위주니까 눈화장부터 들어갈 거예요. 베이스랑 눈썹 shading은 이미 한 상태예요. 색조가 튀고 진한 메이크업이어서 베이스를 너무 밝게는 하지 않았어요. 제 피부톤에 딱 맞춰서 했어요. 펄 shadow를 많이 바를 거여서 발림성과 밀착력을 위해서 primer를 바를게요. 이렇게 소량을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 전체에 바를게요. 그리고 다시 묻혀서 under에도 꼭 발라주세요. 여러 가지 컬러가 mix된 화려한 red 컬러의 펄 shadow부터 발라볼게요. 화려한 glitter 펄이 청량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펴바를 거예요. 눈두덩 중앙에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양옆으로 퍼뜨리면 돼요. 어디까지 바를지 높이가 잘 구분이 안 된다면 시선은 정면으로 향했을 때 보이는 높이까지 칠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 두꺼운 쌍꺼풀에만 딱 묻어있죠? 그래서 쌍꺼풀 위로 살짝 올라오도록 퍼뜨려서 바를게요. 계속 시선을 아래로만 해서 바르지 마시고 발랐다가 정면 보면서 높이 확인하고 또 다시 blending하면서 꼭 높이를 확인하면서 발라주세요. 아까 쌍꺼풀에만 발랐을 땐 좀 답답해 보였는데 위로 퍼뜨려서 바르니까 눈이 위로 좀 확장돼 보일 수 있어요. 펄이 너무 많아서 under에도 바르면 지저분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눈두덩이에만 발랐어요. red 컬러의 블러셔를 사용할 거예요. 브러쉬에 너무 많이 묻히지 마시고 소량만 묻혀주세요. 눈두덩의 뒷부분과 앞부분의 색감을 더 진하게 얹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 바르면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뒷부분, 앞부분에만 바를게요. 이 red 컬러의 그라데이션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맨 아랫부분이 가장 진하고 위로 갈수록 점점 퍼뜨려줘야 돼요. 윗부분에 경기가 졌다면 면봉으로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윗부분에만 바르니까 너무 어색해 보이죠? 이제 under 뒷부분에 연결할 거예요. 아주 조금만 다시 묻혀서 뒷부분에 칠해주세요. 푸른기가 많이 도는 blue green 라이너를 사용할 거예요. 두꺼운 라인을 그릴 거예요. 눈 떴을 때 green 컬러가 살짝 보이도록 얇지 않게 그릴 거예요. 뒷부분은 꼬리만 살짝 올려서 약간 새침해 보이게 올려 그릴게요. 시원하고 아주 상큼해 보일 수 있어요.
이번에는 세필 브러쉬에 묻혀주세요. 그리고 under 뒷부분 속눈썹 라인에 살짝 칠할게요. 색감이 강하게 진하게 칠하지 마시고 음영만 주는 정도로 살짝 칠할게요. 라이너가 그려지지 않은 속눈썹 라인과 점막은 블랙 컬러로 채울 거예요. 색감이 많이 들어가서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줄 게 필요해요. 그린 라이너를 절대로 다 덮으면 안 돼요. 속눈썹 라인까지만 채워주시면 돼요. 애교살에 글리터 펄을 얹어줄게요. 시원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쓸면서 바르는 게 아니라 톡톡 찍어주듯이 얹어주세요. 그래야 깔끔하게 얹을 수 있어요. 뷰러로 속눈썹을 바짝 들어 올릴게요. 아이 메이크업 컬러가 화려해서 속눈썹도 풍성하게 연출할 거예요. 제 속눈썹은 숱이 적어서 인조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 제 속눈썹 길이에 딱 맞는 걸로 선택했어요. 10mm 정도거든요. 이렇게 가운데로 갈수록 길어지는 타입이에요. 가운데가 길면 눈매가 더 동그래 보일 수 있어요. 수박은 동그라니까요. 눈 뒷부분 한 5칸 정도는 이렇게 길게 잘랐고요. 나머지 부위는 이렇게 한 칸씩 가닥으로 잘랐어요. 세밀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닥으로 잘랐는데 그냥 3등분으로 나눠서 잘라붙이는 것도 좋아요. 눈꼬리를 올라가게 그렸으니까 뒷부분 속눈썹은 속눈썹 위쪽에 붙일 거예요. 나머지 가닥 속눈썹들은 속눈썹 사이사이에 붙일 거예요. 마스카라는 볼륨감을 많이 줄 수 있는 제품을 선택했어요. 수박처럼 동그랗고 시원한 눈매를 위해서 풍성하게 위아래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마쳤으니까 이제 립을 바를 거예요. 수박하면 레드가 떠오르죠. 근데 가만 보면 진한 높은 채도의 레드보다는 밝고 살짝 물이 섞인 듯한 선홍색 그런 맑은 레드 컬러예요. 그리고 오렌지 레드보다는 살짝 분홍색이 섞여있는 레드예요. 그래서 먼저 핑크 레드 색상을 한번 발라볼게요. 안쪽에 묻히고 바깥쪽으로 퍼뜨려서 바를게요. 이제 촉촉한 타입의 물먹인 레드 컬러로 마무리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코팅하듯이 바를게요. 촉촉한 타입이라 입술에 광이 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블러셔를 바를 거예요. 입술과 똑같이 레드 컬러를 바를 거예요. 아이 메이크업도 진하고 립도 진해서 이 두 가지의 색상을 확인하면서 색감 조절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Too much 되지 않게. 그래서 블러셔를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입술과 똑같은 레드 컬러를 바를게요. 딱 코끝이 있는 부위 이렇게 동그랗게 퍼지듯이 바를게요. 확 진해지면 안 되잖아요. 아주 가볍게 조금씩 얹어주세요. 조금만 칠한 다음에 멀리서 이렇게 색감을 확인해야 돼요. 나는 수박이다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진하게 발랐는데 화면으로 봤을 때 조명에 다 날아가서 블러셔 안 보이면 너무 맘짓이에요. 됐어. 이 정도는 보일 거야. 완성! 이렇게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진짜 수박도 준비했어요. 짜잔! <laughs> 수박. 근데 이 수박은 색깔이 좀 연하네요. 너무 연하다 얘는. 거의 연어색인데요? 얘에 비해서 제가 좀 진하네요. 너무 맛있어요. 앞으로 다가올 더운 여름에 수박이랑 아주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주 쨍하고 색감 강한 메이크업으로 기분 전환도 해보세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안녕히 가세요.